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 영화를 만든 정지영 감독입니다. 이 영화를요, 누가 추천해서 오신 분 선택하셨어요, 다? 와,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어떻게 안목이 그렇게 높으시죠? 네, 다른 분들한테 추천하시겠습니까? 네! 했어요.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설경구입니다. 정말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많은 분들한테 많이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많은 분들이 알아야 될 이야기고, 많은 분들이 한 분이라도 알면 알수록 세상이 조금씩 조금씩 좋아질 것 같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요즘은 흥행요정으로 불리고 있는 배우 염혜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오늘 단풍 구경의 유혹을 뿌리치고 이 극장으로 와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요즘 흥행요정으로 불리고 있지만 이 영화로 더 다시 한번 흥행요정이 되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도움이 많이 필요해요. 여러분들 좋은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좀 영화가 아쉬우셨으면 또 좋은 댓글 남겨주시고 그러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한번 사수는 영원한 사수제?
예, 잘 보셨습니까? 예, 박형사의 허성태입니다. 이 영화가 옛날 일을 소재로 다루고 있지만 제 생각에는 제가 피부로 느끼기에는 현재도 더 심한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영화가 여러분들의 인생관에 좋은 영향을 끼쳤다면 그 작품에 참여한 저희로서는 더 큰 어떤 영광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주말 잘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년들에서 서병원 역할 맡은 김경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주말에 이렇게 꽉꽉 자리 채워주셔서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저희 가슴 뜨거운 이야기, 저희 영화 가슴 뜨거운 그대로 주변 분들에게 많이 홍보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소년들에서 권창호 역을 맡은 김동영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에 저희 영화 이렇게 관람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이걸 찍으면서 정말 책임감을 느끼면서 영화를 촬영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좋은 의미로 다가가는 영화가 되기를 바라며, 네. 예? 왜요? 네, 네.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소년들에서 전승우 역할 맡은 유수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귀한 시간 주말에 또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아주 뜨거운 정말 좋은 영화입니다. 주변에 많이 많이 입소문 내주시고 네, 홍보 많이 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추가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감독님이 올해로 연출 40주년이십니다. 그리고 설경구 배우가 올해 연기 30주년. 그러니까 뭔가 뜻깊은 이 해에 이 소년들을 개봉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여러분들 한번 응원의 함성과 박수 듣고 물러가기 전에 작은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소년들 화이팅 한번 해주십시오. 소년들 선물 주십시오.